안녕하십니까. 배정한자풀이 32번째입니다. 사실요, 2급 배정한자풀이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여전히 인명과 지명과 국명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실 거고요. 또 하나, 이해되지 않는 한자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당혹감을 금치 못할 겁니다. 이해되지 않는 한자들은요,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외우는 겁니다. 외우다 보면 방법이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유를 대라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부터 이유를 한번 대보도록 하죠. 첫 번째 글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옆에 무슨 자입니까? 도울찬자죠. 즉 이 도울찬자를 자세히 보면요, 나아갈 먼저선이라고 하는 이 글자를 두 개 합쳐놓으면 나아갈 신입니다. 즉 돈을 들고 나아가서 남에게 도와주는 걸 찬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금속을 가지고서 무언가 뚫는데 도움을 주는 것이 뭐냐? 금강석이다 해서 원래는 금강석 찬이었다가 금강석은 모든 물질을 뚫을 만큼 단단하다 해서 뚫을 찬자가 된 자입니다. 우리 찬연 그러면 힘써 깊이 연구한다든가 연마하고 뭐 그런 것을 찬연이라고 하죠. 이것처럼요, 원래의 의미는 금강석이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이게 왜 뚫을 찬으로 바뀌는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금속 중에서 무언가 뚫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큼 강하다라는 금강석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아, 금강석은 모든 물체를 뚫더라, 이렇게 이해해서 금방 해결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 글자 어떤 자인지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구슬옥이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구슬과 관계 있다는 걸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구슬옥이 있고요. 흰쌀밥을 나타내는 흰쌀밥 찬자입니다. 흰쌀 찬자예요. 즉 구슬이 흰쌀처럼 반짝반짝 빛난다. 이것은 옥빛이다 해서 옥빛 찬자입니다. 우리 최찬 그러면요, 옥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옥광채를 최찬이라고 그래요. 이 최자도 옥빛이 높이 드날리는 거니까 결국은 옥빛 최고, 그 다음 흰쌀처럼 옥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했으니 옥빛입니다. 둘이 합쳐서 옥의 어떤 광채를 이야기하죠. 옥의 광채라는 게 뭐죠? 구슬이 가지고 있든 옥이 가지고 있든 어떤 빛을 내는 걸 광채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옥광채 찬 또는 옥빛 찬 이렇게 이야기하는 글자입니다. 다음 글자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죠. 때로는 어색하게 설명될 수밖에 없는 글자들이 많아요. 하지만 자원으로 어원 속으로 들어가 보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거리가 있다는 걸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구슬옥이 있고요. 도울찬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옥으로 만들어서 종묘제향을 지낼 때 강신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잔, 즉 옥으로 만든 잔이다 해서 옥잔 찬자입니다. 즉 종묘제향을 지낼 때 강신, 신이 내려오도록 그 술을 따르면서 올리는 잔, 그것을 옥잔이라고 그러죠. 옥잔 찬자입니다. 최찬식 그러면요, 신소설에 썼던 신소설 작가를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옥잔이라는 게 뭐냐? 옥으로 만든 잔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우리가 그 유리로 된 컵을 뭐라고 그러죠? 글라스 컵이라고 그러요. 아, 제 영어 썼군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유리로 만든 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옥으로 만든 잔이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잔이 나무로 만든 잔배자가 있고요. 그 다음 그릇으로 된 잔배자가 있고, 또 옥으로 만든 잔이 있고, 그 다음 뭘로 만들어요 또? 그렇죠. 유리로 만들어요. 이렇게 제각각 분류별로 해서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유는 사람이 등급을 매기는 것처럼 그릇에도 등급이 있다는 거죠. 그러한 것이 최고 좋은 잔, 옥잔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뭔가 시원한 그러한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높을 상자에다가 옆에 칠복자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어떤 물체나 공기가 위로 높게 올라가게 해놓고서 쳐 올라가니까 그것이 드러나다 해서 드러날 창, 드러난 일은 시원하다 해서 시원할 창자입니다. 창활하다 그러면 넓게 뚫려 있는 걸 창활이라고 그래요. 사실 숨기니까 답답하고 힘든 거지요. 드러내놓고 있으면 시원합니다. 아주 통쾌합니다. 이걸 창이라고 그래요. 이때 창자의 발음에 근사하게 가는 것이 향할 양, 그 다음에 높을 상자입니다. 여기서 높을 상자를 자세히 보면요, 작을 소 밑에 이렇게 돼 있죠. 왜 그러냐면 작은 물건들이 위로 올라가듯 뾰족하게 나뉘어 올라간다는 얘기, 위로 향한다는 얘기죠. 위로 향하는 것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해가 가장 높게 드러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성인을 해와 달에 비유합니다. 성인이 화를 내면 금방 알아볼 수 있고, 지도자가 나쁜 짓을 하면 백성이 금방 볼 수 있는 이유는 해와 달에 비유하기 때문이죠. 드러나는 일은 시원한 법입니다. 시원하게 사는 게 좋죠. 그래서 제가 머리를 드러냈습니다. 네, 일명 소갈머리 없다고 하더군요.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길령 옆에 날일이 붙었습니다. 해가 길다는 얘기예요. 같이 볼까요? 길령 옆에 날일, 해가 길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해길창자라고 그러죠. 김기창, 즉 한국화가이기도 하고 동양화가이기도 한 그 화가죠. 이때 창은 길, 영 옆에 해일, 해가 길다 해서 해길 창자가 되겠습니다. 사실은 해가 길다는 건 곧 여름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글자는 뭔가 융성하고 좀 활발한 뜻이 있을 겁니다. 해가 길다는 건 그만큼 밝다는 뜻도 있으니까요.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손톱과 관계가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손톱조 밑에 나무목, 즉 손으로 나무 뿌리채 뽑는다는 데서 캘채, 캘채, 또 캐는 모습 속에 풍채가 있다 해서 풍채채라고도 하죠. 우리 채시 그러면요, 민간 풍속을 살펴서 정치하는 데 참고로 하기 위해서 민간에 유행하는 시가를 모으는 일을 채시라고 그래요. 사실 호동왕자처럼 옛날 시 한 편을 이용해서 수많은 그 일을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사실 우리가 데이트할 때 보면 거의 시적인 표현을 많이 써요. 왜냐? 이것이 작업하는데 맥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아름다움이든 아름답지 않든 시적인 풍부한 감수성은 모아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정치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일을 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민간 사상을 채집하는 것, 이것이 채시라는 그러한 당시의 단어를 만들어낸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흙과 관계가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흙도 옆에 캘채, 즉 어느 지경에 땅을 주고서 거기서 나는 것을 캐먹어라. 소위 말하면 임금님이 토지를 내려주어서 경작해서 취할 수 있도록 한 땅이라는 데서 식읍 또는 사폐지에 해서 사폐지채 또는 식읍채라고 하는 자입니다. 사폐지 그러면요, 임금이 하사한 땅을 사폐지라고 그래요. 그런데 식읍이 뭐냐? 임금이 하사한 땅을 식읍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땅에서 나는 것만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한 것이 식읍이에요. 그러니까 임금이 돼가지고서 월급을 주고 그 외에 수당을 주는 걸 땅이나 어떤 것을 줘요. 나라에 뭐 건국하는데 도움을 줬다든가 왕조를 세우는데 도움을 준 뭐 그러한 공이 있는 신하들한테 땅을 줍니다. 어느 지경까지 줘요. 절한테도 주고요. 그러면 거기에서 소출이 나는 것들을 임금에게 바치지 않고 그 하사한 그 사람에게 바치게 돼 있어요. 이걸 우린 식읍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성체 또는 나라 이름 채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초도가 붙었고요. 제사 제자가 붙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풀 속에서 제사 지내거나 점칠 때 쓰던 어떤 큰 거북을 뜻하다가 나중에 나라 이름채 또는 성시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채제공 그러면요, 조선시대의 문신입니다. 이때 성채자를 썼단 얘기죠.
근데 저 성체자를 자세히 보면 제사제자가 붙어 있어요. 옛날에 제사를 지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기가 겸손하고 조상을 모시기 위해서지 무슨 꼭 복을 빌기 위해서 그랬던 건 아닙니다. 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큰 거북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던 저 채자는 당시에 겸손의 상징일 수도 있었다는 거죠. 꼭 점만 치면 기복신앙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큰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올릴척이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언덕을 나타내는 것과 걸음보, 즉 무슨 얘기냐, 언덕을 걸어 오른다는 데서 오르다라는 뜻의 오를 척자입니다. 우리 진척 그러면 일이 목적한 방향으로 진행되어 나아가는 걸 진척이라고 그래요. 이때 오를 척자는 걸음보가 붙어 있죠. 언덕에, 요즘 말로 말하면 계단처럼 무언가 언덕배기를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오를 척이라고 합니다. 사실 일이 진척이 된다, 나아가 올라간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뒤로 걷지 마십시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이번 글자는 팔깍지, 즉 우리가 말하는 팔찌를 이야기하는 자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쇠금 옆에 내천, 즉 무슨 얘기죠? 금속으로 만들어 가지고서 장식한 거죠. 냇물이 흐르듯 장식한 것. 그런 데서 이게 팔찌라는 뜻의 팔찌천자입니다. 우리 천비 그러면 팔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도 팔찌는 있었고요. 귀걸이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장식의 상태였었죠. 사실 우리 귀걸이라는 건요, 남자가 먼저 했다가 여자한테 갔죠. 나중엔 종의 신분으로 전락하면서 종의 신분을 상징했던 일종의 기구였다가 장식의 형태로 변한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길할 길자가 두 개 붙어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길할 길이 두 개 붙었대서 우리는 이걸 쌍길척이다 라고도 얘기하고요. 또 하나, 밝을 철자라고 하면서도 이 철자하고 똑같은 자로 보고 있습니다. 즉 밝을 철과 동자로 보고 있죠. 즉 무슨 얘기냐면 무언가 꺾습니다. 그렇죠? 사리에 옳고 그름을 결단하여 아주 꺾을 절이니까 결단할 절이라고도 해요. 꺾어서 말할 수 있는 입, 그것은 지혜로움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밝을 철자입니다. 밝은 건 밝은 건데 빛이 밝은 게 아니고 지혜로운 학문이 밝은 걸 철이라고 그래요. 즉 선비가 내려주는 말은 길하고 좋은 거죠. 그 좋은 말들을 여러 사람이 해주면 이치가 분명해져요. 그래서 이걸 밝을 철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우리 나철 그러면요, 대종교를 중창한 인물을 나철이라고 합니다. 중창이라는 건 다시 번창시킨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쌍길철이라고 하는 글자는 알고 보면 아주 명확해요. 우리 철학자 할 때 쓰는 밝을 철자와 같은 자라는 겁니다. 선비들은 입을 열면 밝은 이치를 말해야 됩니다. 그것이 안 되면 저처럼 반짝반짝 빛을 내는데 그치죠. 여러분, 외형적으로 빛내는 거 좋지 않습니다. 내면적으로 지혜로움은 밝음을 내십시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물과 관계 있겠죠. 왜냐고요? 삼수가 붙었잖아요. 한번 같이 볼까요? 삼수변 옆에 무언가 붙어 있습니다. 물이 뚫려서 통하니까 이 물이 맑죠. 물이 고여 있으면 지저분하고 그것이 썩지만 물이, 이게 무슨 자예요? 통할 철자잖아요. 물이 통해서 흘러가다 보면 맑습니다. 그래서 맑을 철. 우리 철막 그러면 맑고 깨끗한 걸 철막이라고 그래요. 사실은 한자가 만들어졌을 당시에 물이 흐르지 않는 것도 지저분했을까? 그 당시에는 물이 고이든 흐르든 맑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저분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이 뚫려 있어야만 더 맑다고 인정을 했었던 건 고이면 썩는 이치를 안 겁니다. 여러분, 사람도요, 생각이 고여 있으면 썩습니다. 무조건 흘러야 됩니다. 뭔가 배워야만 됩니다. 그것이 지나쳐서 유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흐를 유자 행할 행자, 흘러다니는 것만 행하는 것. 이것이 또 문제가 되기도 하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볼첨이라는 글자입니다. 눈과 관계 있죠. 같이 볼까요? 눈목 옆에 이를 첨, 즉 눈이 이른다. 눈이 한 곳에 집중해서 고정이 되기 시작을 하면 이건 보게 되죠. 그래서 볼첨자입니다. 우리 첨성대 그러면은요, 경주에 있는 천문 관측대를 얘기하죠. 이때 볼첨자는 눈이 들어가 있고 이를첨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즉 눈이 한 곳에 이르게 되면 본다. 그렇죠. 사실은요, 보는 건 이렇게 지나쳐서 슬쩍 보는 건 견이라고 그래요. 근데 한 군데로 딱 집중해서 보는 걸 첨, 볼시라고 그러고 볼관이라고 그러는 거죠. 이때 첨은 볼첨자인데 어떻게 보느냐? 눈이 딱 들여서 어느 한 곳을 응시해서 보듯 쳐다보는 걸 첨이라고 그래요. 첨성대 그러면 별을 관측하기 위해서 눈을 한 곳에 집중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겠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요, 초나라 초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나무목 두 개가 있고요. 이 발 부분이 변형된 상태입니다. 즉 나무로 된 휘초리로 발 부분인 종아리를 친다는 데서 아플 초라고도 하고 매질할 초라고도 하고요. 또 이렇게 해서 세운 나라를 초나라다 해서 초나라초라고도 합니다. 중요한 건 매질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휘초리고 종아리 부분이니까요. 고초를 겪는다 할 때는 괴로움과 쓰라림 또는 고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네 마음고생이 크다, 고초가 심했겠구나라는 것은 고생이라는 말의 딴 뜻이죠. 이때 초는 초나라초, 즉 매질할 초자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의 마지막 글자죠. 어떤 글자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목이 있고 쌀포가 있고 벌레충이 있네요. 이 글자의 어원은요, 촉규화의 머리 부분과 줄기로 쌓여있는 부분과 그 안에 벌레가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촉규화 벌레 촉이라고도 하고 나라 이름 촉 또는 촉규화 촉이라고도 합니다. 촉백 그러면 두견새를 얘기하는 거예요. 즉 소쩍소쩍 운다는 그 새를 그 촉규화의 숲, 그 꽃밭 속에서 운다고 봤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촉백이다, 즉 촉규화의 어떠한 넋이 거기에서 우는 거다라고 했는데 이건 두견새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촉규화의 머리 부분과 줄기 부분과 그 안에 쌓여있는 벌레까지 한 폭의 그림이었죠. 이것이 흘러나와서 나라 이름 촉자가 된 겁니다. 한자는요, 의외로 이처럼 본 의미가 바뀌어서 된 경우가 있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고 외우신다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 시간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